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 일 수요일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엘리바스의 책망 후에 이어지는 욥의 탄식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인내로 불시험을 이겨야 함과 믿음의 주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함에 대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첫째로 묵상할 내용은 인내로 불시험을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던 욥은 인생이란 힘든 노동이며 품꾼의 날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힘든 노동이란 뜻은 그 전쟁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그것은 정해진 기간 동안 군복무를 감당해야 하는 노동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남자 청년들이 때가 되면 일정 기간 군복무를 해야 하는데 얼마나 힘들면 입대하는 날 벌써 제대의 날을 손꼽아 기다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욥은 인생은 품꾼의 날과도 같다 하였습니다. 품꾼이란 다른 사람에게 고용이 되어 일하는 일꾼인데 품꾼이 가장 기다리는 것은 일 마치는 시간입니다. 군복무나 품꾼의 일하는 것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모두 끝나는 시간을 간절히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욥이 인생을 이렇게 표현한 것은 그가 무엇을 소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까? 인생이 빨리 끝나는 시간, 즉 죽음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욥이 당한 고통이 크고 극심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고통이 너무나 크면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욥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극한 고통 속에서 죽으면 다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절대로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성도는 아무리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생명을 부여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고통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성도의 삶에도 불시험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시험을 그냥 시험이라 하지 않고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시험 중에서도 극한 시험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욥이 당한 시험도 불시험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왜 그 시험이 있다고 했습니까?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하시려고 우리에게 불시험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그 말은 이런 불시험 없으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연단되지 않은 그저 나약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철을 강하게 만들려면 불에 넣었다가 또 빼서 두들기고 그리고 물에 집어넣고 이, 이걸 참 반복하지 않습니까? 이 과정이 철로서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 불시험이 언제 마쳐집니까? 죽음으로 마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장장이 되신 주님이 이제 됐다 하실 때 마쳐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 연단된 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보니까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성도는 불시험이 올 때 그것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불시험을 통해 연단을 받고 또한 그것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도를 연단하게 하기 위해 임하는 불시험은 성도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불시험을 잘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처럼 고난 후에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됩니다. 참기 어려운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의 불이 지금 우리를 연단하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케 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우리를 연단하는 불시험을 인내로 잘 이기고 잘 감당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내용은 고난 가운데 믿음의 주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은 자신의 날이 베틀의 북보다 더 빠르다고 탄식하였습니다. 베틀의 북이란 과거에 옷감을 만들 때 사용하던 도구로서 좌우를 빨리 오고 가기 때문에 욥은 그의 날을 베틀의 북보다 더 빠르다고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인생이 빠르게 지나감에 대한 탄식입니다.
그런데 인생이 빨리 지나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입니다만 욥은 왜 그것을 탄식하는 것입니까? 네, 그것은 욥이 고통 가운데에 아무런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의 날을 그렇게 느꼈다는 겁니다. 즉 욥은 자신에게 닥친 이 고통과 고난이 언제 마쳐질지 아무런 기약도 없어 보였기 때문에 그의 날을 희망 없이 보낸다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고통의 끝이 보이면 그것은 희망을 주기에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통의 끝이 보이지 않으면 그렇게 지나가는 시간들은 아무런 의미도 없이 헛되고 헛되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이겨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나의 희망으로 삼고 이겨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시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믿음의 주라고 하셨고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시기에 성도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언제든 예수님 바라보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 후에 받으실 그 영광과 기쁨을 위해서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 십자가를 잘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영광을 얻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구절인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죄인들의 이런 증오를 몸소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내십시오. 여기서 성도는 예수님을 생각하라 하였습니다. 특별히 불같은 시험이 오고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런 막막한 고통의 때에 예수님 어떻게 하셨는지를 생각하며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 하십니다. 믿음 생활은 예수님 따라가는 겁니다. 내 삶에 만나게 되는 여러 상황에서 우리는 늘 예수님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생각하고 기도하며 또 예수님이 어떻게 사명 감당하셨는지 생각하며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고난이 오고 희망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고통 속에서도 성도는 예수님 어떻게 하셨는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인들이 자신을 조롱하며 때리고 수치를 주며 또 못까지 박을 때에 잠잠히 그 모든 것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셨고 또한 그 고난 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에 동참하는 큰 기쁨을 누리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그 극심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영광을 얻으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불같은 시험과 고난을 받은 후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에게 당한 여러 고난들, 우리를 정금같이 만드시려고 연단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잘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또한 고난받으신 예수님 생각하며 고난을 이겨나감으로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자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같은 시험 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인내할 힘을 주옵소서. 또한 십자가의 고난 잘 감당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저희들도 모든 고난 잘 이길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예수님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